자, 15번입니다. 오늘은 서울특별시, 전국광역시, 전국 8도, 지금 공매는 아까 20위까지 했죠? 요거는 지나갔습니다. 지나갔고, 서울특별시 쭉 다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서울하고 부산, 인천까지는 했는데 그 뒤는 아마 해도 풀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나머지는 자료는 제가 이어놨습니다. 저 뒤에 보면요, 제일 마지막에 보면은, 자, 요런 것들은 이제 대전광역시, 울산광역시, 세종시, 경기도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다 이어놨는데 이제 자료를 뽑다 보니까 이게 2주 동안만 열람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거는 해봤자 요번 주 거는 낙찰이 지금 얘는 답사를 못합니다. 오늘 목요일이니까 내일 입찰하고 안 돼요. 그래서 다음 주 5일간 입찰할 수 있는 것만 지금 뽑아놨습니다. 뽑아놨기 때문에 아파트 빼피고, 아파트는 그냥 뺐습니다. 빼고 그 중에서 이제 할 거를 봅니다. 자, 16번입니다. 16번. 자, 페이지는 몇 페이지죠? 8페이지에 16번 됩니다. 8페이지 16번 봅니다. 자, 그냥 이제 교재만 쭉 보면 넘어가겠습니다. 시간 없으니까. 8페이지 16번을 보시면은 17번. 요 보니까 오피스텔인데요. 두 번이나 미납이 됐어요. 미납이 오피스텔입니다. 자, 페이지 수는 8페이지 17번, 넘버 17번. 오피스텔인데 서울 마포구의 주거용 오피스텔인데 13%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어요. 왜냐, 내가 찾아보니까, 자, 미납이 됐습니다. 미납이 한 번 되고 두 번 되고 세 번 되고, 미납이 보면은 이 사람은 2600 뛰죠. 그죠? 10% 위에 금액에 10%를 뛰는 겁니다. 그럼 세 사람 다 뛰는 이유가 뭐냐? 제가 찾아보니까, 자, 봅니다. 임차인이 있는데, 그죠? 자, 다시요. 자, 임차인이 있는데, 임차인이 건저당보다도 1번 건저당보다 2018년도보다 좀 빠르죠? 빠르고 빠르고 그건 다 좋아요. 좋은데, 자, 요거 한번 들어가 봅시다. 19에 5409. 재미난 사건이에요. 19에 54091 합니다. 54091 봅니다. 이거 보니까 오피스텔인데 두 번이나 이리 미납이 됐어요. 마포구 공덕동의 전용 8평 오피스텔인데, 자, 미납 봅니다. 요거는 2600 뛰죠. 10%. 이 사람은 680만 뛰죠. 역시 10%. 그러니까 세 사람이 뛰어요. 세 사람이나. 왜 뛰느냐 보니까, 이 사람이 이제 건저당보다 앞서고 전입도 빨라요, 확정도 빨라요, 배당 요구도 잘했습니다. 잘했는데 종기일 이내에 했습니까? 이후에 했습니까? 하루 늦게 했죠? 늦게 하니까 2억 1200원 대항력이 있고 전액 매수인이 인수다. 이게 맞는 이야기입니다. 10월 30일, 10월 31일에서 이 사람이 배당 종기일에 배당했던 날입니다. 그럼 뭐 됩니까? 인수가 되는 거죠. 잘 모르면은 예상 배당분을 합니다. 그래서 세 사람 다 내가 볼 때는 무료 봤어요. 무료 경매 사이트를 봤어요. 구독시는 예상 배당분 눌리면은 자, 이거 뭐 나오죠, 이게? 인수가 나오죠. 그러면 아이고야 겁나는 게 나오네. 그러면 낙찰가 낙찰 되겠죠. 아까 뛴 사람 여기 있습니다. 여기 다 들어왔어요. 플러스. 요 신용보증금 좋아하죠. 막 들어오니까 그죠? 플러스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무료를 보지 말라고 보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이런 게 있는 겁니다. 알겠죠? 무료는 예상 배당표도 없어요. 엉고 요거도 없어요. 딱 요거만 있습니다. 대항력 있음 이 정도만 되어 있습니다. 있고 요런 게 없어요. 요번에 낙찰이 되면 이래가지고 결국은 2억 1200이 인수다. 그죠? 그럼 2억 1200이 인수니까 낙찰을 얼마 받아야 되는 거라 뭐. 자, 2억 6천짜리가 2억 1200이 인수니까 낙찰은 1000만원, 2천만원. 알겠죠? 고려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그런 사건이 벌어졌더라. 합니다. 자, 또 봅니다. 그 다음에 17번은 이제 됐고요. 그래서 선순위 임차인이 배당 요구 종기일 뒷날 배당 요구를 했다면은 배당 요구를 안 했다고 보고 2억 2천은 인수가 되더라. 이해가시죠? 자, 18번 하나 넘어갔어요. 18번. 도시형 생활주택이다 크면은 요거는 이제 주차난이 심하다. 주차난. 그죠? 주차난이 심하다. 아파트 말고. 자, 19에 52798 봅니다. 자, 이건 아파트라고 보기 힘들고요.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그래서 보기에는 1억 9천짜리가 1000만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습니다. 1억 9천 뭐 얼마짜리가 1000만 원까지 떨어졌다. 이거는 뭐 때문에 떨어졌을까, 이렇게? 틀림없이 뭐가 있다, 그죠? 자, 빨간 것이 있네. 1억 6천5백짜리가, 그죠? 가압류되기 전에 먼저 전입 확정한 사람이 배당 요구를 했는데, 큰 호랑이가 있죠. 호랑이. 한 마리가 큰 게 있습니다. 요거는 미배당 보증 인수 맞죠? 그러면 떨어지면은 1000만 원 떨어지면은 1억 5,500 정도는 인수가 생기는 거죠. 그죠? 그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예상 배당표를 보니까 이런 거는 요것만 봐도 돼요. 요것만 봐도 여러분들 이해가 갑니다. 그죠? 인수 해놨다. 인수. 예상 배당표가 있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떨어진 거다. 지금도 막 공짜주도 조금 그렇다. 그죠? 공짜주도. 자, 19번입니다. 자, 19번은 임야입니다. 강남의 임야. 어휴, 강남의 임야가 있습니다. 임야가 102억짜리가 33억까지 떨어지더라. 자, 봅니다. 18에 7239. 왜 많이 떨어질까? 아, 그것도 그렇지만, 자, 봅니다. 자, 우리 서울에는요, 서울에 임야 살 때 딱 조심할 게 딱 하나가 있어요. 싸다고 들어갔다 큰일 납니다. 자, 우리 강남에 임야가 나왔다. 임야가 100억이 돼가지고 쭉 떨어졌는데, 문제는 제가 이래 보니까요. 자, 뭐 임야는 뭐 있죠. 이렇게 임야가 뭐 있습니다. 강남에. 강남에 임야니까 좋다. 이말입니다. 평수도 큽니다. 27,000평. 그죠? 27,000. 자, 그래서 이게 보기에는 뭐 매각 허가되고 짜고 33억까지 막 자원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임야는 뭘 봐야 됩니까? 여기 보기에는 별 자료가 별로 없어요. 자, 여기서 보고 끝내고 하면 되고, 어디 간다고요? 토지용계. 토지용계. 자, 여기 요거 눌렸습니다. 요거. 잘 보세요. 자, 화면 보세요. 토지용 계획을 눌리보니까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어요. 일단 요거는 좋죠. 요거는 별로입니다. 요거 별로예요. 요거는 건물, 기존 건물이 없으면은 건축 절대 못합니다. 자, 여기서 눈에 띄는 거는 나머지는 막 그렇다 치더라도 공용 산지 이건 좋은데, 자, 요 제일 밑에 한번 봅니다. 요거 경매 문제 없죠? 자, 요놈이 범인입니다. 요놈이 범인입니다. 비오톱 1등급. 저거는 절대 건축이 안 됩니다. 비오톱 1등급. 자, 외우세요. 서울의 임야는 비오톱 1등급 보이면은 절대 받으면 안 된다. 막 공짜 준다 해도, 뭐라 공짜 준다 하면 모르겠다. 막 그건 할 수 없이 가야겠지만은. 자, 그래서 제가 서울의 이 임야 중에서 비오톱 1등 보면은 낙찰 금지 물건이다. 생태계 보존이 목적인데, 제가 이제 지방자치법규 시스템에 서울 도시계 조례를 갔어요. 조례를 갔어요. 조례 가서 조사를 해보니까 이 비오톱 1등급 있죠. 오른쪽에 여기입니다. 별 표시해놓은 거. 여기 비오톱 1등급 여기입니다. 요거. 자, 조사를 해보니까 이런 겁니다. <clears throat> 요 개발 행위 허가 기준 해가지고요. 별표 1을 제가 찾아보니까 평균 경사도는 18도 미만을 요구해요. 서울은 보니까 임야는 경사도를 18도 미만을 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도시 생태 현황 결과 비오톱 평가 등급이 1등급이고 개별 비오톱 평가 1등급으로 지정된 부분은 보존을 한다. 비오톱이라는 것은 특정한 식물과 동물이 하나의 생활 공동체를 이루어 지표상에서 다른 것 명확히 구분하는 생물 서식지를 말한다. 이래가지고 5개 등급이 있는데 전부 다 거의 다 99% 1등급입니다. 그래서 비오톱 1등급 하면은 절대 낙찰받으면 안 됩니다. 서울은 거의 임야가 막 비오톱 1등급 있다고 보면 됩니다. 서울의 임야는 막 고려 보고 안 봐요. 지방은 아직 안 나왔어요. 안 나오는데 앞으로 지방까지 좀 내려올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은 서울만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자치법규에 나오니까 서울에 이렇게 나왔어요. 보존해야 된다 해가지고 안 됩니다. 개발 제한구역보다 한 10배 센 겁니다. 알겠죠? 자, 20번입니다. 20번은, 이건 뭡니까? 20번은 근린주택인데, 용산구 동빙고동의 근린주택인데, 요거는 이제, 근저당보다도 최종시가 전입이 넣습니다. 그러면 문제 있다, 문제 없다? 문제 없는 거죠? 자, 이건 넘어왔어요. 근저당보다 늦으니까 문제가 없어요. 자, 그런데 토지용경은 2종 일반, 2종 일반. 자, 2종 일반은 우리 오세훈 서울시장 갖고 요거를 용적률을 많이 높이겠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꺼냈어요. 용적률을 넣어주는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만기 말소 기준일 등기 후에 전입한 사람이 있어서 문제가 없고 용도지역의 2종 일반에서 매력적이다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막 따로 보세요. 자, 넘어갑니다. 21번. 21번은 중랑구 중화동에 78억에 떨어진 겁니다. 말소 기준 등기의 전입으로 문제가 없다 해놨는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20에 2663. 여러분들이 볼 때 이런 걸 봐야 됩니다. 뭐 금액 커서 그러는데 일단은 보는 방법 똑같은 거 보세요. 중화동에 무슨 이제 대지 건물이 뭐 나왔다 이 말이죠. 78억에 떨어진 건데 쭉 이렇게 보다가 일단은 이제 사업자보다는 늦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명도에는 신경 쓸 거 없어요. 늦은 사람은 신경 쓸 거 없어요. 근데 토지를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토지 용적을 보니까 여기에 중랑구 이쪽에 토지 용적을 보니까 쭉 가다가 보니까 눈에 띄는 것이 이게입니다. 준주거지역 좋죠? 자, 요거 봅니다. 일종 지구단위 계획구역 상봉의 생활권 해놨다, 이죠? 자, 요거를 이야기합니다. 요거를 지구단위 계획구역 요거 그냥 넘기지 마시고 잘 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는데 보는 방법은 그냥 이리 쭉 보시다가요. 보시다가 이리 봅니다. 보는데 뭐 크게 볼 게 없어요. 자, 그래서 이리 보다가요. 토지, 자, 다시요. 자, 지금 보는 거는 여러분이 요거를 보고 있어요. 요거. 아시겠죠? 요거 말고 오른쪽에 또 뭐가 있습니까, 지금? 도시 그런 거 있죠? 도시계획. 자, 우리 요거 말고, 요거는 항시 그냥 자동 열리는 거고, 오른쪽에 도시계획을 한번 더 눌리보면요. 자, 눌리니까 이 화면이 나오네요. 이 화면이 나왔어요. 자, 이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쭉 보면은, 내려가다 보면 지구 단위 계획이니까 요걸 또 눌리보세요. 요놈을. 지구 단위 계획이 있어요. 자, 이렇게 눌리보면은, 지도 같은 게 표시 나오네요. 넣어보니까, 여기에 빨간 선 안에 지금 땅이 여기 있어요. 요 땅이. 그래서 요 안에 뭐를 지구 단위 계획을 해서 뭐 한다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 촌동네 같으면은 우리 계획관리 지역이다. 건폐율 40%, 용적률이 100%죠. 그럼 지구 단위에 들어가 버리면은 건폐율이 50% 증가합니다. 그래서 40% 아니고 60% 계획관리 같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용적률은 100%인데 200% 됩니다. 다시 우리 계획관리지역은 촌동네에 비도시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이 몇 프로입니까? 40%죠. 여기 50% 증가되니까 60% 됩니다. 많이 올려주죠. 자, 그 다음에 용적률은 이는 건폐율이고, 용적률은 우리 계획관리 용적률이 몇 프로입니까? 용적률 100%, 100% 계획관리 100%인데 200% 됩니다. 그럼 지구단위 계획이 들어가 있으면은 기본적으로는 좋다고 보면 됩니다. 일단은. 그런데 거기에는 이제 다 시행 지침이라는 게 있어 가지고요. 니는 학교 부지고, 니는 주차장이고, 니는 도로고, 니는 주거인데 주거라도 2층밖에 안 되고, 이런 조항이 있어요. 알겠죠? 그러면 내게 만약에 주차장에 걸리면 안 좋죠. 그런 걸 찾아냅니다. 그걸 찾는 거는 여러분 잘 모르니까, 이런 것 때는 이제 해당 구청에, 중랑구청의 도시계획, 지구단위 계획 담당자를 가면 더 좋아요. 가서 물어보면은 이런 책자를 줄 겁니다. 그럼 그거 보면 번지 딱 보면, 아, 이 사물 요거는, 여기 요 보면은 우리는 뭐 1, 2층에 지하에 커피점도 하고 1층에 중국집도 하고 2층은 주택 사고 이렇게 되는데 옆집은 또 안 되고 이런 게 다 있습니다. 우리 창원도 그래요. 옆집에 저 본게는 지하는 소매점이고 1층은 중국집이고 2층은 주택인데 옆집은 그냥 주택입니다. 딱딱 정해놨어요. 몇 군데만 하도록. 그런 거 다 정해놨으니까 이제 그거를 따져봐야 된다. 지구단위 계획구역은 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범위 안에 들어오는 거 있죠. 이게 요게 들어오는데 들어왔는데 범위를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지구단위 계획구역 하면은 다시 좀 검토해 봐야 돼요. 알겠죠?
자, 21번. 미납한 사유가 있더라. 이게 다세대인데요. 다세대인데 많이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지금 여러분 보기엔 조금 그런데 자, 한번 봅니다. 임차인 현황이 있는데, 자, 20에 50383. 자, 들어가서 봅시다. 안 되겠다. 20에 50383. 그죠? 자, 여기네요. 20에 50383 봅니다. 자, 선순위 가등기 있으면 낙찰받으면 된다, 안 된다? 됩니까? 안 됩니까? 자, 다세대가 뭐 많이 떨어졌어요. 요게 요까지 떨어졌어요. 뭐 미납도 있죠? 그럼 조심해야 되겠죠? 다세대입니다. 자, 쭉 내려다 보니까, 자, 우리 등기부 현황을 딱 보니까 뭐가 있습니까? 소유자가 나오고 바로 이어서 소유권 이전 가등기 해가지고 인수해놨죠. 인수. 그 다음에 압류되고 백남선 씨가 경매 넣어주고, 자, 요럴 때 낙찰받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죠? 자, 이거를 우리가 선순위 가등기는 인수가 되기 때문에, 자, 그럼 내가 요 만약에 낙찰받았어. 잔금 치렀어요. 그럼 요건 다 없어집니다. 다 없어지는데, 여러 환경지가 돼가 있는데, 이 사람이 본등기를 빼면은 환경지도 없어지고 김정윤 씨가 소유자 됩니다. 알겠죠? 그럼 사면 된다, 안 된다? 안 되겠죠? 그래서 이 급이라서 못 들어오는 겁니다. 들어가지 마세요. 원인 밝히기 전에는. 자, 넘어갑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22번은 선순위 가등기가 있더라. 자, 그 다음 또 봅니다. 23번 봅니다. 23번. 자, 23번은요, 오피스텔인데, 자, 오피스텔이 주거다 해놨다죠. 주거는 우리 주택연금 된다 했죠? 되는데, 문제는, 되는데, 일반 아파트보다 한 25% 연금이 적더라, 이 말 적더라. 이게 이제 2021년도 연말에 바뀌었어요. 주택연금에 되는데 25% 작게 주더라. 그죠? 예를 들어 100만원 줄 거 75만원 또 연금 이야기입니다. 자, 그거 조심해야 되고. 자, 오피스텔은 외우세요. 취득세가 몇 프로, 오피스텔은? 취득세 몇 프로? 응? 자, 쭉 봅니다. 쭉 그 그림 있죠? 그림 가다가 보면은 저 중간쯤 봅니다. 중간쯤에 상가, 법인이나 상가, 토지, 오피스텔, 내주택 이상. 이거는 내주택 이상, 이건 좀 이상하네. 일단은 오피스텔은 고마 4.6%였어요. 토지, 오피스텔, 상가 몇 프로요? 4.6%. 이거는 요 집에 와야 될 게 아닌 것 같은데. 4주택.
자, 4주택은 이건 없애버렸어요. 이건 없앴어요. 이거 좀 이상하다. 너무 집에 들어가 있네. 너무 집에 들어가 있다. 4주택. 자, 다시 상가, 토지, 오피스텔은 우리 승계취득으로 받고 경매는요, 승계취득으로 받고 4.6%다. 1억짜리 상가 뭐 얼마요? 460만원. 취득세다. 아, 그냥입니다. 460만원. 자, 그래 보면 되고요. 요거는 19에 107983 봅니다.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자, 선순위 세입자가 자꾸 떨어져. 떨어지면은 또 뭐가 거꾸로 올라갑니까? 거꾸로 올라가는 거는. 자, 오피스텔이 있어요. 오피스텔이 있는데, 이거 보면은 선순위 뭐 전입자가 있어요. 선순위 2015년도가 있고, 19, 2018년도 설정했고 이렇죠. 그럼 이 사람은 2억 8천 주고, 자, 은행보다 무조건 전입만 빠르면요, 경공매는 무조건 2억 8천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알겠어요? 늦으면 할 수 없지만은 은행보다 빠를 때는 경매들 하나 공매들 하나 2억 8천 무조건 돼요. 그러면은 이게 낙찰가가 자꾸 떨어지죠, 지금. 떨어지면은 거꾸로 뭐가 올라갑니까? 예상 배당표를 보면은 떨어지면은 이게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오른쪽에 여기에 또 올라가요. 알겠죠? 자, 한번 봅시다. 예상 매출을 5천만원, 5천만원 낙찰됐다 이렇게 하면은 눌리주면요, 5천만 대비면은 이게 또 2억 1,700 됩니다. 더 올라가죠? 자, 그런 식입니다. 선순위 임차인이 2억 8천짜리가 호랑이가 앉아있는데 자꾸 낙찰이 1억이 됐다 그러면은 1억 8천은 인수가 생기는 거예요. 뭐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예상 배당표 보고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취득세를 잘 보면요, 뭐 간단합니다. 6억 이하는 원래 1.1%입니다. 1.1%, 34평짜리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요, 1, 2주택 1실까지 포함이 되는데 3주택이 되면은 9%, 9%, 4주택이 되면은 13.4%. 세죠? 자, 주택이 3주택, 4주택이 됩니다. 자, 물어봅시다. 내가 법인으로 공시지가 1억 이하 받았어. 주택이 3개 있는데, 그러면 그거는 4주택이라서 13.4입니까? 아까 위에 본 1.1% 여기로 가야 됩니까? 자, 법인은 해놨죠? 예외사항에서 예외. 공시지가 1억 미만은 상관없어요. 알겠죠? 1억 이하다 그러면은 공시지가 1억 이하, 지금 요 창원도 공시지가 1억 이하짜리는 잘 팔립니다. 왜냐 그러면 서울 사람들 막 내려 사요.
왜냐 그러면은 주택수에도 일단 포함이 안 되거든. 취득세부터 기본이 좋습니다. 1.1%고, 이거는 투기 세력이 아니다. 이래 봅니다. 또 농어촌 주택 있죠. 그것도 마찬가지. 그것도 투기 세력이 아니다. 뭐 1.1, 1.3 막 그래서 왔다 갔다 움직여요. 그래서 법인이 낙찰받는 거 예로 공시가가 1억 1천만 원 크면은 여로 갑니다. 12.6%. 그죠? 그래가고 세주택이다. 나아가면 지금 주택인데 세주택이다. 조정대상지인 두주택이다 크면은 요거는 이제 9%. 내주택 되면은 13.4%. 고민해 봐야 돼요. 주택을 일시적으로 내 두 개다 클 때는 일단은 1.1이냐 1.3이냐 별 문제가 없어요. 알겠죠? 작은 거는 1.1, 좀 큰 거는 예를 50평짜리는 1.3% 가는데 주택이 3개다 4개다 할 때는 이제 좀 고민해야 됩니다. 알겠죠? 9%냐 13.4%냐 법인이면은 12.6%냐 세죠? 예로 1억 같으면은 법인 같으면 1260만원, 세주택 같으면은 900만원, 그죠? 1억짜리 같으면 취득세가 900만원입니다. 10억 같으면 9천만원 취득세. 그래서 앞으로 정부에 세금 많이 내놔야 돼요. 취득할 때부터 내놔야 되고, 또 가 있으면 가 있다고 또 월세 쪽으로 종합부동산세 또 뭐 1, 2천, 3천만 원 내놔야 되고, 10년 가면 내놔야죠. 또 팔면 판다고, 지금 팔면은 세금 얼마인가? 팔면은. 자, 주택 1억짜리, 2억짜리 이렇게 낙찰 받았어요. 2억 팔았어요. 1억 남았어요. 지금 단타로 1억 남았다. 얼마 세금 냅니까? 자, 그건 뒤에 있습니다. 결론은 7,700만 원. 77%. 자, 그건 뒤에 바로 봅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이거를 생애 최초로 샀다. 예로 주택을 생애 최초로, 자, 여러분 자녀들 있죠? 자녀들 명의로 샀어요. 뭐를. 그럴 때는 20살 넘는 자녀들 명의로 세대를 원래 구분해가지고 하든지 어쨌든 좌우정한 생애 최초로 샀다 이렇게 하면요. 요거는 또 좀 빼줍니다. 얼마 빼주느냐? 1억 5천 이하는 취득세 면제, 1억 5천에서 3억까지 수도권은 4억까지는 50% 감면인데 요것도 올 연말까지만 한시적으로 적용했다. 그죠? 요것도 이제 알면 좋습니다. 그래서 1억 5천까지는 막 주택 샀다. 우리 자녀들 명의로 샀다 그러면은 취득세는 감면인데 굳이 내시겠다 그러면 구청에서는 받아줍니다. 굳이 내시겠다 그러면 다 받아줍니다. 감면해달라 이렇게 해주지. 안 그러면 받아줍니다. 자, 이제 양도세입니다. 24번. 아까 이야기했어요. 자, 24번은요, 양도소득세를 제가 했는데 조금 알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자, 중간 봅니다. 중간 2번부터 봐야 돼요. 단기부 요거부터 빼야 됩니다. 요거부터 빼야 돼요.
자, 1년 미만. 자, 아파트를 3억짜리 여기 샀어요. 3억에 파괴됐어. 기분 좋게. 1년 미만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위에입니까? 밑에입니까? 지금? 자, 요건 아니죠? 요거는 지금 없어진 거죠? 요거. 55개 없어졌어요. 자, 지금 요겁니다. 요거 잘 보세요. 주택 외에 크면은 50%. 여러분, 아파트겠죠? 요겁니다. 요거. 그럼 몇 프로면 이거? 몇 프로면 이거? 70%에 또 옛날 말로 주민세, 지방소득세 하면 77%. 자, 요게 주택 외면은 지금 여기 보면은 주택 외 크면 이게 무슨 말이면 주택 외 크는 거는 쓰세요. 상가하고 토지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상가, 칸마, 토지인데 지금은 50% 플러스 5% 55%죠. 이게 토지는 내년부터 주택하고 똑같습니다. 77%. 2022년 1월 1일부터는 토지는 상가 놔두고 토지는 단타가 1년 미만 단타를 하려고 하면 77% 달려요. 지금 아파트는 77%입니다. 기억하세요. 아파트 77% 단타. 자, 1년 지나서 1년 지나고 2년 미만이다 그러면은 아파트는 몇 프로고 지금? 66%. 자, 됐죠? 자, 2년이 지냈다 그러면 누진세는 위에 1번 봅니다. 1번. 1번 올라가요. 그러면 1번을 올라가는 이게 누진세입니다. 여기 이제 2년 이상 했을 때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예로 1,000만원 남았다 이렇게 하면요. 원래는 우리가 요거 뺍시다. 요거는 없애버렸어요. 요 칸은 없애버렸어요. 지나갔으니까. 자, 26%입니다. 16%가 아니고 26%. 전에 같으면은 뭐 6%거든요. 6%. 6%인데 지금은 5월 말까지는 16%고 6월 달에 26% 세져 버렸죠. 참, 2주택자, 그죠? 2주택자, 3주택자, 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세금은 2주택자가 되면은 26%가 되고요. 36%입니다. 센 거는 봅니다. 센 거. 예를 보면은, 예로 뭐 한 5억을 남겼다 이렇게 하면은 62%, 2주택자는 62%, 3주택자는 71%. 지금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은 막 여러분들이 보통 뭐 한 5천만 원, 1억 넘게 난 거니까 지금 한 두 주택이다 크면은 지금 이렇게 한 5, 6, 70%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지금 보니까. 아주 셉니다. 요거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25번. 자, 25번은요. 서울 중구의 대지인데 지분이다 그러면은 일단 대출이 안 됩니다. 대출이 안 되고 공유자가 100명 넘다 그러면은 좋을까 나쁠까?
골치 아파. 이거 공유물분할 청구 소송하려고 하면요, 여러분 인지대가 또 한 사람이, 세 사람이, 한 사람은 아프리카, 한 사람은 캐나다 가 있고, 한 사람은 저기 유럽에 가 있어. 송달이 잘 될까 안 될까? 아이, 쉽지 않습니다. 이게 해보면은 이게 몇 년 끌지 모릅니다. 그죠? 그래서 내가 볼 때는 막 그냥 넘어가면 좋겠나 싶습니다. 너무 많아요.